중이인 여학생입니다. 고일인 오빠랑 현재 이혼하신 아빠랑 셋이서 살고 있어요. 집안 사정이 안 좋은 터라 애들이 흔히 입고 다니는 야전상의, 패딩, 지퍼형 후드 등등 겉옷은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아요. 돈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아빠 모습을 보면서 감히 옷 사달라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작년 겨울을 교복 웃옷 하나로 버텼습니다. 그러던 중 이 주 전쯤에 저희 반 남자애한테 안 좋은 말을 들었어요.
너 돈 없어서 옷 못 사 입는 거임? 얼어 죽을 것 같은데?
괜찮아. 아직 버틸만해. 이렇게 말하긴 했는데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사실 저희 지역이 상당히 춥기는 해요. 제 친구들도 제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았고요. 저에겐 아주 좋은 친구들 일곱 명이 있어요. 제 집안 사정도 알고 있고요. 서로의 비밀을 모두 공유하면서도 싸운 적은 없는 친구들이에요. 오늘이 제 생일인데 학교를 가보니까 케이크 아래에 묵직한 상자가 있더라고요. 친구들이 생일 노래를 불러줘서 촛불을 불었어요. 아래 상자는 절대 학교에서 열지 말라고 꼭 집에 가서 열어보고 카톡하라고 해서 끝나자마자 집으로 와서 열어봤습니다. 뭔가 하고 보니 요즘 유행인 떡볶이 코트랑 야전 상의가 들어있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꺼내보니까 밑에 친구들이 쓴 편지 일곱 장이랑 초콜릿 몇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엔 몇 주 전에 남자애가 했던 말을 듣고 다들 만 원씩 걷어서 두 벌을 사봤다며 돈이 많지 않아 최대한 싼 걸로 샀다고 미안하다고 내일 교복 위에 입고 오라고 쓰여 있었어요. 집에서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친오빠도 보더니 한번 웃고는 아르바이트 하러 다시 나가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매우 고맙다고 카톡 보내니까 너는 충분히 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기죽지 말고 잘 입으라고 하네요. 조금 전에 아빠가 사오신 케이크도 먹었고 아빠는 목도리를 사주셨는데요. 친구들이 준 선물을 보시고는 그래도 아빤데 친구들보다 못한 선물 줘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 선물도 친구들이 준 것만큼 소중하고 마음에 들어요. 내일 학교에는 떡볶이 코트에 아빠가 사주신 목도리하고 갈 거예요. 이렇게 좋은 가족, 친구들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 정말 행복해요.